안녕하십니까, 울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 일 아침에 픽한 종목은 현대해상입니다. 결론적으로 현대해상은 신계약 증가에도 불구하고 사업비율 개선이 보여주고 있고 하락 추세를 벗어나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는 그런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코로나로 병원 방문객이 줄고 어, 보험금 지급 감소로 실적이 개선되고 있으며 어, 최근에 금리 인상에 따라서 금리 인상 수혜로 어, 기대를 반영하고 있다. 그래서 안 오르는 보험주 중에 뭐가 있는가? 삼성화재, 현대해상, DB손해보험, 그리고 삼성생명. 그래서 오늘 레포트 나온 현대해상을 뽑았습니다. Buy point, sell point, sell point입니다. 하락 추세를 벗어나 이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보여주고 있는데 주가 흐름을 보시면 검은색 선은 하락 추세선이고요. 파란색 선은 이제 하단 디스카운트 부분이죠. 어, 검은색 선을 맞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어, 근래에 최근에 어, 초록색 선으로의 진입을 보여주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음, 반등을 해서 다시 한번 어, 추세 전환으로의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현대해상을 주가 이번에 어, 픽으로 뽑아보았습니다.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는 신한금투 어, 임희연님께서 레포트를 내주셨고요. 음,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시현했다는 내용, 그리고 본업도 양호하고 월평균 보장성 인보험 신계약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업 비율이 좀 뭐 십칠 년 이 분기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내용입니다. 일회성 요인으로 또 이제 주식 처분 이익이 약 이백구십억 원이 반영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multiple을 반영을 해서 목표 주가를 삼만 이천 원으로 기존 대비 십사 퍼센트 상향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어, 내용상 보면 또 이제 다른 기사도 가지고 왔는데, 뭐 백신 보급에 따른 코로나십구 팬데믹 안정화 및 의료 이용량 증가 시 장기 위험에 대한 손해율 악화로 시장의 우려가 존재하고 있지만, 어, 실손 보험료 인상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음에 따라 뭐 이런 것들 장기 위험 손해율이 상승세가, 상승세가 지속될 것을 예상을 하고, 그래도 개인 건강, 위생 건강 강화에 힘입어 그 상승 속도는 크게, 어, 아주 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전망입니다. 자, 현대해상이 도대체 뭐하는 회사인가? 보험, 보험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보험 상품을 팔고 또 이제 다이렉트 전용 상품도 있죠. 증권사 레포트도 보면, 어, 약간 그 매수 포인트, 매수를 하고자 하는 그런 레포트 의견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이제 다 믿을 수는 없겠지만, 어, 공통된 의견을 좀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서브스토리입니다. 인플레이션 이슈 이대로 끝. 어, 제이디 조건원님의 내용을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어, 물가가 올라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있다고 해서 어, 주가도 떨어지고 어, 생산자 물가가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랐다. 이것들은 결국은 시장의 사후 해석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끝나는가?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 제대로 마무리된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이슈를 확실하게 끝내려면 첫 번째, 연준의 테이퍼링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수혜 업종은 은행 보험 업종이 될 것이고 피해 업종은 암호화폐, 부동산, 실적 없는 테크 주식이 어, 피해를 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씨피아이나 피피아이가 이 퍼센트 언더 떨어진다입니다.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아마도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모두가 원하지 않았지만 주가가 충분히 폭락을 해주는 것입니다. 물가 인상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어, 충분히 폭락을 해준다면 어, 인플레이션 이슈가 끝날 것입니다. 어, 두 번째입니다. 어, 서브 스토리인데요. 어, 되게 재밌는 글이에요. 어, 코로나 블루, 어, 고독사가 발생한 이유는 사람들과 교류가 없어서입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 블루가 발생해서 고독사가 발생하는 그런 연령층을 살펴봤더니 중장년층 남성의 고독사가 어, 좀 취약했더라. 예, 코로나가 창궐하고 도시에 혼자 살, 어, 도시에 살다 보면 이웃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또 회사에서 잘려 경제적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또 이혼도 당했다면 고독사 확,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결국은 돈이 최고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를 잘해서 돈을 열심히 모아두고 벌어두자. 자, 건설사가 돈을 방법, 돈을 버는 방법. 이건 좀 재밌어서 갖고 와봤어요. 어, 누가 그러던데? 서희자산운용이라고 해서요. 서희건설에서 오늘자 분기 보고서를 냈는데, 어, 연결 재무제표 주석을 보면 어, 얘네들이, 이 회사들이 투자하는 항목들이 뭐 신규 취득하는 건수가 올라옵니다. 음, 포스코 케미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오팜, 삼성전기, 원익 아이피에스, 한국금융지주, 한미반도체, 한화솔루션을 이번에 어, 취득을 했다고 공시를 했네요. 음, 건설사가 <laughs> 건물 지어서 돈 벌어야지. 씨. 자, 사이다 경제에서 큰손이 삼십삼, 아, 삼 점 삼조 원 공매도 하면서 사들인 주식으로 제목이 올라왔는데, 코스피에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포스코, 호텔신라, 에스오일을 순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프리카티비, 에스엠, 서울반도체, 씨제이엔터테인먼트를 대거 사들였다고 합니다. 자, 리멤버 나우 두 가지 이야기를 좀 갖고 왔는데, 어, 시장에 닫힌 인플레 쇼크 앞으로 계속될까? 이거는 그 출처가 자, 잘못 적었네요. 이거는 같은 경우에는 그 에스케이 이오스 팀장님이 올린 글을 좀 요약을 해봤어요. 그래서 시장이 진짜 걱정하는 이유는 중고차 가격이 올라간 만큼 정말 인플레이션이 낀 거 아니냐 우려한 것이고요. 그러나 이 연준은 일시적인 것이라 생각하고 크게 걱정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연준은 변하지 않았을까? 어, 연준의 지속적인 입장은 자산 가격 상승은 일단 모르겠고, 어, 일단 실업, 실업률을 낮추는 게 목표다. 연준이 장기 국채를 사면 또 장기 금리가 하락을 하고요. 또 장기 국채를 팔면 또 장기 금리가 올라가니 이런 식으로 이제 장기 금리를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어, 자산시장의 거품이 문제가 아니라 거품이 꺼지는 게 큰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준은 자산 가격의 거품을 조금 조금씩 제거하기 위해서 장기 금리 조정을 위한 통화 정책을 또 가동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걸 제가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말씀드린 이유는 항상 제가 제시하는 그런 주가의 흐름인, 흐름이 어, 백 퍼센트 맞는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고요. 갑자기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리얼 옵션이라는 겁니다. 리얼 옵션이라는 것은 항상 상승 옵션만 있는 게 아니고 하락 옵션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당연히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펀더멘탈이 만약에 이제 반대로 지금 그림상 상승 옵션을 보여줬지만 반대로 그림을 뒤집으면 됩니다. 어, 반대로 하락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되면 어, 가격의 이슈가 발생한 거죠. 이 펀더멘탈, 이 가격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죠. 뭔가 악재가 나오면 정말로 주가가 바닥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리얼 옵션 가치가 어, 최대치가 반영될 때까지 어, 주가는 어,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되고 또 그 와중에 가속화가 발생합니다. 폭락한다고 하죠. 그렇게 폭락하다 보면 어, 사람들의 생각이 또 바뀌게 됩니다. 어, 충분히 싸질 때까지 싸졌는가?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매수할 것이고 누군가를 매도할 것입니다. 결국은 어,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주가의 흐름은 영영 돌아오지도 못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어, 리얼 옵션 만기라는 그 흐름으로 주가는 음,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됩니다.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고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오늘은 현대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신계약 증가에도 불구하고 사업 비율이 개선되었으며, 그리고 이제 안 오는 보험주 중에 뭐가 있나, 현대해상이 있더라. 그리고 주가 추세상 하락 추세를 벗어나 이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보인다라는 내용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